안녕하십니까. 저는 노커스라는 테일러샵을 운영하고 있는 로다주, 네, 통칭 로다주 <laughs> 박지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썰 채널 운영자 서환바버입니다. 어, 처음에 이제 클래시티비의 방송으로 이제 인연이 맺어져서 그때 방송 때에는 사실 못 뵀었는데 그 후에 이제 회식 자리에서 양꼬치집에서 양꼬치 네, 가까워져서 그리고 이제 머리도 하러 오시고 하시다가 이런저런 얘기 나누고 하다가 여기까지 왔네요.
음, 아, 맞아요. 이렇게 입고 양꼬치 먹었죠. <laughs>
버버님 혹시 아세요? 여기 노커스 브랜드 네이밍 이거 뜻이나 뭐
간단하게 듣기는 했어요. 사람이 먼저다 이런 뜻?
그건 따- 딴 건데.
아, 그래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아,
네.
한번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노크할 때의 노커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테일러이자 men's 패션 전반적인 컨설팅을 제가 해왔어가지고 두들기면 저희가 그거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겠다라는 그런 브랜드 의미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이제 옷보다 사람이다. 테일러샵에서 옷보다 사람이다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옷은 이제 너무 잘하는 것도 많고 사실은 똑같은 옷을 만들어 드려도 손님마다 자기가 선호하는 그 느낌과 핏이라던가 용도가 다르잖아요.
음, 그쵸.
사람마다 너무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저희의 노하우도 물론 있지만 이분하고 어떤 인간적인 대화를 통해서 좀 그런 것들을 끌어내서 거기에 맞는 옷을, 옷과 스타일을 좀 제안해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음, 제가 지향하는, 음, 어, 저도 머리 할 때 항상 딱 생각하는 부분이어서.
어, 진짜 어떻게 보면 그런 면에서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진짜. 네. 아, 맞아요. 이렇게 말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많이 이렇게 대화를 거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좀 눈치채죠. <laughs> 비슷한 일을 하니까 제가. 네.
바버님 스타일 한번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딱 보셨을 때.
부모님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사실은 잘 입고 계신데, 아까 이제 수트 입으신 모습이 궁금하다고 했잖아요.
네.
아직 수트 입으신 모습을 본 적이 없어서 제 생각에 지금 하시고 있는 그 바버샵의 컨셉이나 좀 영국적인 요소가 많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또 이제 좋아하시는 그린 컬러도 브리티시 그린의 느낌이고 신사 같은 느낌이면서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약간 브리티시 무드의 수트를 입으시면 어울릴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음. 어, 약간 좀 이렇게 좀 서 있는 느낌.
그렇죠. 이제 각도 좀 이렇게 서 있고 어깨 끝도 제가 입은 것도 약간 이 어깨 느낌은 조금 브리티시 수트의 느낌에 가깝긴 한데, 이런 건 좀 이탈리안적인 감성이라면은 브리티시는 조금 더 약간 정직한 느낌의 남성의 어떤 그 딱 수트의 원래 originality를 가장 좀 강조한, 실제로 입어보면 굉장히 섹시해요.
음, 음. 음, 네. 아, 네. 어,
약간 정통 브리티시 수트 느낌의 그런 느낌 어울리실 것 같고, 바로 떠올리는 컬러가 약간 글렌 체크, 네, 글렌 체크 느낌의 어떤 쓰리피스 수트 같은 것들.
체크요? 오. 네네네. 체크도 생소하고 쓰리피스도 저도 생소해요. 저도 궁금한데요?
어, 근데 굉장히 멋지실 것 같아요, 진짜. 예를 들면, 어, 제가 한번 원단 느낌을 하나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많죠.
엄청 많네요.
예를 들면 약간 이런 느낌? 이, 이런 것도 글렌 체크예요. 근데 이런 blue Glen check도 있고, 이 정도 톤의 글렌 체크를 입으면은 이런 느낌이 되게 레트로 하면서도 되게 fancy해요, 되게.
아, 네.
그리고 약간 이렇게 실키하면서도 약간 탄력 있는 원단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
그리고 이제 나중에 조금 보시다가 좋은데 느낌이 컬러감 있는 근데 이 차에서 현실감 입어보시는 분들은 뭐 테일러 그대로 어느 정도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싱글 수트잖아요.
어,
그리고 내가 일할 때라던가 뭔가 실내에서 뭔가 그냥 좀 이렇게 전문가적인, 특히 바버로서의 뭔가 좀 엣지를 좀 그냥 좀 편한 느낌으로 보여주고 싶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자켓을 벗는 거죠.
음,
베스트하고 바지만 연결돼도 느낌이 확 달라요. 네.
어, 정말 이거는 항상 이렇게 볼 때, 어, 어, 그냥 저런 패턴은 이쁜데 나한테는 과할 거야 라고만 이- 생각했던 거예요.
아니, 이거는 완전 클래식하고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에요. 한번 천천히 원단 골라보세요. 제가 좀, 좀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네. 갑자기 술을.
아, 좀 시간이 늦어가지고 아 이제는 조금 저도 이제 맨정신으로는 좀 한계가 있어서.
네.
<laughs> 사실 손님들이 저희 샵에 오시면 이렇게 위스키를 많이 좀 선물을 해주세요.
네. 네, 네.
본인이 좋아하시는 위스키 해외에서 사오기도 하시고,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이렇게 바텐더분들하고 같이 콜라보레이션 한 적도 있고, 좀 이런 남성 문화를 좀 이렇게 저희 통해서 좀 좋게 건전하게 즐길 수 있는 분들이 늘어났으면 좋겠다. 해야 가도 거기 가면 위스키 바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비슷한 개념일 거예요. 이 남성 문화는 결과적으로 클래식은 다 연결되다 보니까 이렇게 이걸 계기로 이런 것도 좀 손님들이 좀 즐기실 수 있는, 입문할 수 있도록 저희가 나름대로의 좀 약간 그런 장치를 해놓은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어, 너무 괜찮은데요?
그래서 저희 손님들 중에 이제 이런 또 authentic 위스키 바에 가시는, 연결돼서 가시는 분도 있고, 반대로 위스키를 드시다가 저희 얘기를 듣고 옷을 맞추러 오신 분도 있어요.
네네. 네네네. 음.
또 이게 서로 이렇게, 이렇게 연결, 연결됩니다.
아,
왜냐면은 서로 좋아할 수밖에 없어. 손님들이 이게 교체될 수밖에 없어요.
네네네.
바버샵도 비슷, 비슷할 거예요 아마.
맞아요.
네. 뭐를 드리면 좋을까? 아, 한번 보면 아무래도 좀 이제 영국적인 신사의 느낌이다 보니까 <laughs>
저 정말 여기서 어, 닮아, 닮아 주셨으면 좋겠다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가장 비싼 거 고르신 거죠? <laughs> 좀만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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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촬영 중이니까 나중에 촬영 끝나고 네, 좀 더 드리는 거죠.
고맙습니다.
이것도 저희 손님 주신 거예요, 사실은.
어,
한번 드셔보시죠. 아, 위스키는 참 좋은 게 오래 두고 마실 수가 있다. 이렇게 유통기한이 없잖아요, 위스키는. 물론 조금씩 날아가긴 하지만.
아, 좋네요.
자, 이때쯤에 이제 원단을 보셔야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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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좋네요.
네, 자연스럽게 원단을 보면서 이제 한 벌, 두 벌. <laughs> 네, 이게 싫지는 않은 마케팅인 것 같아요.
아,
<laughs> 응?
안녕.
아, 동네. <laughs> 음, 맨날 와요.
강아지 보러 왔어? 어, <laughs> 귀엽다.
<laughs>
아, 저렇게 그냥 강아지 보러 온 거예요, 갑자기?
음, 음, 맨날 인사하고 가요.
아, 저렇게 만지고 가는 거예요?
네.
아이고, 시바가 귀찮겠는데?
아, 시바는 또. 시바 때문에 저희 옷 맞추러 오시는 분들 간혹 있어요.
응.
네.
어, 네.
근데 저는 기억 못해도 시바는 기억을 하니까. <laughs> 어, 거기 그 양복점 강아지? 그럼 다 알아요, 사람들이.
아, 다음에 머리 자르러 올 때 같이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거기 또 이제 여기가 이제 안녕.
음. 잘 가. 어.
<laughs>
<laughs> 아, 저로 가는 거예요?
네.
어.
저희는 이제 북촌이다 보니까 좀, 예, 좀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좋다.
예.
어.
저는 원래 그냥 일반 이제 뭐 그냥 대기업 다니다가 고민을 많이 했죠.
네. 네.
예, 저는 회사 생활도 즐겁긴 했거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일을 하는 게 얼마나 내가 행복하고 나의 어떤 가진 장점들을 잘 활용할 수 있을까, 발휘가 될까, 이런 걸 고민해 봤을 때 오 년 뒤, 십 년 뒤를 생각해 보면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그게 적어도 내가 좀 행복한 일을 하면 좀 더 삶의 만족도의 한 부분은 굉장히 이제 채워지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이 패션으로 뭔가 전문가로서 남들한테 돈을 받는다는 거, 저는 어 제가 이거를 뭔가 제가 제 직업으로 가지기 전에 좀 저를 테스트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음, 맞아요. 네.
그 당시에 블로그로서 좀 활동을 했었는데 한 백 분 정도를 제가 무료로 그냥 컨설팅을 해드렸었어요, 당시에.
아, 네.
그게 이제 제 포트폴리오로 만들 수도 있는 그 자료가 되면서 동시에 저도 좀 경험이 쌓일 수 있고.
네. 네. 아, 블로그 얘기 제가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되게 활동 활발하게 하셨다고.
그때는 진짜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진짜 잠 안 자가면서 제 본업이라고 생각하고 그 과정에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노커스라는 브랜드를 하게 된 좀 뭐라 그럴까 바탕이 됐던 것 같고.
그러면 저희 업계로 굳이 비교를 하자면 약간 이제 헤어 모델을 구해서 헤어, 헤어 모델 상대로 이렇게 좀 준비하는 과정, 그런 시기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어, 좀 그런 비슷한 케이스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맞아요.
어.
근데 저는 조금 어려웠던 게 뭐였냐면은 저는 컨설턴트로서 활용을 했, 활동을 했잖아요. 처음에. 이 직업이라는 게 국내에 없던 직업이고 지금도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남성 전문 패션 컨설턴트라는 직업이 좀 이제 생소하고 음.
네, 네. 음,
이런 서비스가 있는 것조차 모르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제가 따라갈 수 있는 롤모델도 국내에는 없었고 이런 부분에서 아예 비즈니스 모델을 국내에 없던 걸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조금 이제 거의 맨땅에 헤딩하는 느낌이었죠, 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학교 전공을 이제 다니다가 이제 휴- 휴학하고 군대에서 이제 고민을 엄청 많이 한 거죠.
음. 음.
나왔을 때 뭔가 비전이 어떻게 되고 뭔가 했을 때 하나도 즐겁지가 않은 거예요.
음. 음, 저랑 비슷하셨네요, 그때는.
네.
예.
아, 뭔가 전문직으로서 기술적인 부분을 하나를 배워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시작할 때 아마 활동하셨을 때일 수도 있어요.
음. 음. 아, 네. 아.
그 뷰티 프로그램이 한창 올라올 때였어요.
아, 그때 많았어요.
그래서 메이크오버 방송이라던가 엠넷 막 이런데 청담동에 잘 나가는 남자 헤어 원장님들이 막 나왔, 나왔었어요.
그런 분들. 맞아요.
그래갖고 어, 아, 제가 그거를 보고 느꼈었어요.
제가 그런데 많이 나갔었어요, 촬영을. 예.
스토리 보고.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보고, 아, 입고 싶은 옷 멋있게 입으면서 기술을 할 수 있는 직업을 택해야겠다라는 게 사실 첫 번째였고, 중간에 그 고민했던 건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과연.
그러네요. 자기 좋아하는 걸 찾아가는 그런 것들.
그렇죠.
예.
후회 안 하시잖아요.
어, 저는 너무 행복해요. 서른 살에 회사를 그만뒀는데, 제 나이는 비밀이고, 예.
네.
아, 이미 나 얘기한 것 같기도.
작, 작년에 그만두신 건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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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년 정도 됐어요, 일한 지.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클래식이란 단어는 누구나 쓰거든요.
네.
다 클래식이라고 표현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쓰기 나름인 단어라서, 근데 이제 클래식 중에서도 살아남는 클래식이 있을 거고, 사라지면 클래식이 아닌 거거든요.
아, 아, 맞아요.
그리고 이제 그 시대의 흐름에 적응을 못하면 또 그것도 살아남지 못할 거고.
그쵸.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뭐 클래식을 다룬다라고 하는 그런 뭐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각자 자기만의 어떤 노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걸 자기가 가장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렇게 노력을 하고, 그게 다를 수는 있지만 서로 최대한 그렇게 발전을 시켜 나가야만 영원할, 영원하지는 못, 뭐 영원할 수도 있겠지만 좀 오랫동안 그런 것들이 사람들한테 누가 봐도 멋져 보이고 가치 있어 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같은 클래식이라는 연결고리를 통해서 제 본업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하고 좀 더 뭔가 공통적인 부분은 저도 좀 많이 배우고 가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우선은 이제 제가 또 이렇게 출연을 하게 돼서 너무 저도 좀 영광이고요. 네, 항상 저도 봐왔거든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처음 시작, 채널 시작할 때부터 제가 어떻게 보게 돼가지고 <laughs> 아, 너무 멋있는 거예요. 뭐, 써!
네.
약간 이 컨셉도 너무 멋있고, 또 이런 또 계기를 통해서 더 좀 이제 개인적으로도 또 더 많이 좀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되게 좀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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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도 저희 술은 오늘 처음 먹는, 아, 아 저번에 아, 먹었죠?
어, 근데 단둘이 먹는 건 처음이죠. 단둘이 마시는 거.
음, 고맙습니다.
네. 아, 네. 고맙습니다.
아, 뭐, 저, 머리 하러 오세요.
<laughs> 아, 네. 또 하러 가야 됩니다.
네.
옆머리가 자꾸 떠가지고.
네.
<laughs> 아, 다운펌 저 원래 안 하는데 한 번 했었어요, 최근에.
다운펌 계속 하실 거예요? 그나저나?